마나 좀 채울.
당신의 운을
고아노니
가자, 파도들아!
올인할게요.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?
연결해서 쓰면 안 돼?
어그로 좀 부탁해요.
플레이어님, 떨어져 계세요. 재장전할게요. 당신의 운을
고아노니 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빌미터기 뚫어버리죠.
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? 행운을 마나 좀 채울게요. 어그로 좀
당신의 운을
고아노니
가자, 파도들아! 짠맛 좀 봐라! 물 리필 중! 플레이어 당신의 운을
고아노니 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올인할게요. 당신의 운을
고아노니
그대의 숨결을 적에게.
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다이아몬드 더스트! 마나 좀 채울게요. 재장전할게요.
어그로 좀 부탁해요.
당신의 운을
고아노니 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?
어그로 좀 부탁해요.
당신의 운을
고아노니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.
빌미터기 뚫어버리죠.
다이아몬드 더스트.
재장전할게요. 당신의 운을
고아노니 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올인할게요. 마나 좀 채울게요.
빛을 채워 다시 나아가겠습니다.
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? 이제 저에게 당신의 운을
고아노니
가자, 파도들아!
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그냥 공습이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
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?
당신의 운을
고아노니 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올인할게요. 재장전할게요.
마나 좀 채울게요.
당신의 운을
고아노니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.
짠맛 좀 봐라!
다이아몬드 더스트. 어그로 좀 부탁해요.
mana 좀 채울게요.
당신의 운을
고아노니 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어때, 왕자님? 지금의 난 아름다워?